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에는 법무부에서 운영하는 갱생보호시설이 있는데요. 의정부시가 이 갱생보호시설 주변 마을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아동 성범죄자 김근식의 의정부 갱생시설 입주는 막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주민들의 불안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네, 김동근 의정부 시장을 화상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 시장 김동근입니다.
예, 저희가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시장님께서 입석마을에 대한 정주 환경 개선 대책을 내놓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좀 김근식의 입소 가능성에 크게 놀란 시민들을 위한 고민에서 나온 결과일까요?
네, 맞습니다. 지난 10월 17일일 텐데요. 성범죄자 김근식이 의정부로, 우리 의정부에 있는 갱생보호시설로 온다고 그래서 우리 인근의 주민 또 의정부 시민 전체가 아주 불안에 휩싸였었습니다. 그래서 의정부에 있는 여야 정치권 또 시민들 전체가 한마음으로 협력을 해서 김근식 막기 위해서 노력했고, 또 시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행정수단 동원해서 입소를 저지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시민들께서 우리 녹양동의 입석마을에 갱생시설이 있다고 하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됐고, 또 입석마을 주변 환경이 어떠한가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되고, 그래서 뭔가 이번 기회에 입석마을에 대한 환경도 점검하고 이미지도 개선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배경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입석마을의 주거환경 개선 계획은 어떻게 세워져 있습니까?
네, 우선은 입석마을에 대해서 몇 차례 저희가 내부 회의를 통하고 또 주민들과 같이 협의를 해서 그 대책을 마련했는데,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안전대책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입석마을이 자연부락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곳에 늦은 저녁 시간에 굉장히 좀 불안감을 느끼는 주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CCTV를 확충한다거나 가로등, 보안등 신설, 방범 순찰 강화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주변의 환경 개선입니다. 주변에 보도블록을 개선한다든지 아니면 간판을 정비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입석마을에 깨끗하게 하고, 또 입석마을이 보면 굉장히 홍복산 산자락에 있게 되어져서 그 산자락을 잘만 활용을 한다면 많은 시민들이 일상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입석마을에는 자연스럽게 형성된 그 벚나무, 벚꽃나무가 아주 잘 자라고 있는데요. 한 30, 40년 이상 된 벚꽃나무들이 아주 가로변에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벚꽃나무 축제 같은 것을 통해서 지역의 이미지를 저는 바꿔보고자 싶습니다. 그리고 입석마을 주민들에게 무언가 큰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입석마을 김근식이 들어오려고 했었던 갱생보호 시설 인근의 캠프 레드 클라우드 미군 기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재활용 방안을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을 문화 클러스터 특화시설로 바꾸는 것 문제, 또 홍복산에 일반 시민들이 쉽게 접근하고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여가 공간 이런 것들, 또 의정부 종합경기장 주변을 스포츠 파크로 만듦으로 인해서 입석마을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일상적으로 방문하고 그리고 입석마을이 쾌적한 공간으로 가게 되는데 그 역할들을 저희들이 잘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개선 방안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 해당 갱생 보호시설 근처에 학교가 여럿이란 점에서 좀 이 시설을 외진 곳으로 옮길 수 없느냐는 목소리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이십니까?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문제는 사실상 법무부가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인근에 학교들이 반경 한 1km에 학교가 7개 정도 몰려 있고 또 어린이집 같은 어린이들을 돌보는 시설까지 하면 한 30개 정도의 시설이 영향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적정한 시설은 현재 위치가 적정한 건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무작정 그 시설을 다른 곳에 옮기라고만 이렇게 대안 없이 얘기를 하는 것은 좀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그곳에 한 10여 분 정도가 출소 후에 가기가 다른 곳을 마땅하게 거주할 곳을 찾지 못해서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사실 우리 사회가 품어야 될 분들입니다. 큰 흉악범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작은 어쨌든 범죄를 저지르고 그리고 다시 우리 사회에 복귀를 준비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주변 환경 개선 그리고 안전대책은 세워가면서도 그분들을 우리가 사회에서 품을 수 있는 그런 노력 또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관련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동근 의정부시장이었습니다.